안녕하세요. 오늘은 미국이 중국의 슈퍼컴퓨터를 다음 표적으로 삼았는데 중국이 태연한 이유라는 소식을 전해드리겠습니다. 미국 의회가 중국을 견제하기 위한 초당적 법안을 내놨습니다. 인도태평양 지역에 군사 원조를 확충하고 중국 정부의 신장 위구르 소수민족 인권 침해에 대응하는 제재를 가하는 내용이 담겼습니다. 중국의 글로벌 위상 증대를 저지하려는 목적입니다. 법안은 중국의 글로벌 위상 증대를 저지하고자 일련의 외교적, 전략적 대책을 발동할 수 있는 권한을 부여하는 것을 골자로 합니다. 홍콩 반정부 시위 등 민주주의를 지원하며 남중국해에서 행하는 도발적인 행위 등에 맞섬으로써 인도적, 민주적 가치관을 구현할 수 있도록 하고 있습니다. 중국과 경제적인 경쟁 문제를 해결하려는 내용도 담겼습니다. 이를 위해 미국은 인도태평양 지역에 안보 원조를 확충합니다. 이천이십이 년부터 이천이십육 년 사이 이 지역에 육억 오천오백만 달러를 투입할 계획입니다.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증으로 고통을 겪고 있는 역내 국가의 부채 일부 탕감도 추진합니다. 신장 위구르 지역에서 발생하고 있는 중국 당국의 인권 침해에 대응하는 제재를 가하고 중국의 미국 지식재산권 침해에 대항하며 중국의 탄도 초음속 순항미사일 획득을 감시하는 노력을 두 배로 늘리겠다는 내용도 포함됐습니다. 법안은 또 인도태평양에서 대만은 미국의 전략적으로 필수 불가결하다고 적시하면서 대만과의 협력 관계 강화 내용도 담고 있습니다. 전략적 경쟁법이 의회에서 통과된다면 권위주의에 맞서 민주적 가치를 수호하기 위해 양당이 뜻을 모았다는 강력한 신호를 베이징에 보내는 것이라고 해석됩니다. 상원 외교위는 오는 십사 일 해당 법안을 표결할 예정입니다. 미국이 또다시 중국에 제재 카드를 꺼냈습니다. 인공지능과 더불어 양국 기술 패권 경쟁의 상징인 슈퍼컴퓨터를 표적으로 삼았습니다. 민감한 이슈인데도 중국은 애써 태연한 표정입니다. 모기에 물린 것에 불과하다며 대수롭지 않다는 반응입니다. 미국이 신장대만 문제나 중국 공산당을 정조준할 때의 격한 반발과는 사뭇 다릅니다. 중국도 믿는 구석이 있기 때문입니다. 미 상무부는 팔 일 중국의 슈퍼컴퓨팅 기업과 정부 연구소 일곱 곳을 블랙리스트에 올렸습니다. 중국의 군 현대화와 대량 살상 무기 프로그램에 관여하며 미국의 안보와 외교 이익을 침해했다는 이유에서입니다. 이에 따라 미 기업은 정부의 사전허가 없이 이들과의 거래가 금지됩니다. 슈퍼컴퓨팅 기술은 핵무기, 극초음속 무기와 국가안보 시스템 개발에 필수적입니다. 중국은 기존 제재를 강화하는 수준에 불과하다고 일축했습니다. 메이신이 상무부 국제무역경제협력연구소 연구원은 구 일 미국이 지난 수년간 모기처럼 우리를 물어뜯었다며 한 번 더 물려도 문제될 게 없다고 주장했습니다.
미 상무부의 블랙리스트에 오른 중국 기업과 개인은 이천십구 년 십이월 기준 이백삼십구 개에 달합니다. 집적회로와 통신 분야가 가장 많고 정부기관, 항공우주, 인터넷이 뒤를 이었습니다. 미국이 이제 총부리를 슈퍼컴퓨터로 돌린 셈입니다. 하지만 중국은 미국의 제재가 혁신을 자극해 전화위복이 된 좋은 기억을 갖고 있습니다. 이천십삼 년 테너이호가 미국을 누르고 세계 최고 슈퍼컴퓨터 반열에 오르자 미국은 이천십오 년 고성능 칩의 중국 판매를 금지했습니다. 하지만 중국은 이천십육 년 자체 개발한 선웨이 타이호지광으로 다시 세계 일 위를 탈환했습니다. 또 세계 오백 대 슈퍼컴 순위에 중국은 백육십칠 개가 진입해 사상 처음으로 미국을 제쳤습니다. 중국은 당시 경험 덕분에 미국의 압박을 이겨내고 슈퍼컴퓨터 분야의 경쟁력을 갖췄다고 자부하고 있습니다. 오늘의 추천 영상은 중국이 전랑 외교를 펼치는 이유입니다. 감사합니다.